이번엔 플레이오토 이엠피에서 십일 번가를 연동하는 거지.
네, 맞습니다. 이번에는 십일 번가 연동이에요. 순서만 따라오시면 어렵지 않아요. 먼저 사이트 선택 눌러주시고요. 십일 번가를 검색하고 클릭 선택하기까지 눌러주세요.
흠, 클릭하고 선택. 여긴 빠르게 넘어가는군.
이제 이엠피에서 십일 번가 아이디, 비밀번호, 그리고 에이피아이 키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올 거예요. 우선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부터 부탁드릴게요.
입력했어. 그 다음은?
접속 확인 버튼 꼭 눌러주세요. 빠뜨리시면 연동이 안 돼요.
에이피아이 키는 어디서 확인하는 거야? 여기 입력하래.
도움말 버튼 눌러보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십일 번가 오픈 에이피아이 센터로 연결됩니다. 센터에서는 서비스 등록 확인 메뉴로 들어가 주세요.
근데 뭐지? 이거 이 차 인증?
네, 십일 번가 센터에선 이 차 인증도 필요해요. 서비스 등록 메뉴에서 인증 요청이 뜨면 먼저 인증부터 해주셔야 돼요. 인증이 완료되면 사용자 정보를 빠짐없이 입력해주시고 호스팅 여부는 플레이오토로 설정, 그리고 수정 버튼 눌러주세요.
오케이, 다 입력했어.
좋습니다. 화면에 승인 완료가 뜨면 아래쪽에 복사하기 버튼이 있어요. 그걸 눌러서 에이피아이 키 복사해주세요.
키 복사했어. 이엠피로 돌아가서 붙여넣으면 되는 거지?
네, 정확해요. 붙여넣고 저장 누르시면 끝입니다.